야.
며칠 만에 하는?
이 게임 시간 보상이 얼마나
별로 없네.
있을까요?
아, 시간 보상 많을 줄 알고 엄청나게 기다렸던 암살자. 암살자를 이렇게 설치해주고. 이거 반칙이니까 여기에다가 해야 됩니다. 반칙입니다. 적군보다 아군이 더 세요. 적군보다 아군이 더 세요, 확실히. 100%예요. 아, 이쪽에 좀 뭐 있나. 보석.
슈퍼카드 백.
잠깐만.
슈퍼카드 백. 까봐. 슈퍼카드.
아,
그 아까 이 카드 뽑을 수 있었는데요.
아, 이거 한 번만 하면 됩니다.
어차피
기사.
아, 뭐, 뭐지?
돈 없고요. 이 현승금 사냥. 공격하면 끝나죠.
형, 이거,
일곱 번째 플레이.
형, 이거 꽤 잘해요, 형, 이거. 형, 이거 짱 잘한다요?
아.
지금? 잠깐만.
업그레이드. 자, 이렇게 잘합니다, 형이.
잘하지는 않아.
자, 여러분. 이제 이 성이 최대를 올려볼까요? 이것도 최대로. 이거 최대로.
잠깐만.
자, 여러분.
군사 모음 중.
계속
자, 일단 지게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갈까요?
그래서 제일 먼저는 성을 올리는 게 좋겠어. 정벌은 일단 하지 않겠습니다. 아, 실수다. 어쩔 수 없다. 정벌하자. 레벨 쑥쑥. 레벨 쑥쑥, 레벨 쑥쑥.
3대3. 안 돼.
어떻게 하실 건가요?
일단 군사들을 다 여기로 옮겨야 돼. 어쩔 수 없어. 이성은 버릴 수밖에 없거든.
어떻게 상대하려고?
군사를 빼면 안 돼. 버텨야 돼, 버텨야 돼. 아. 이번에도 계속 업그레이드 하는 방식으로. 아,
그냥 업그레이드 하지 마, 정부를. 저 녀석이 때려!
아니, 이렇게 보급을 해주기 때문이지. 일단 용병을 좀 모아야 돼.
저 녀석이 문제야.
일단 용병을 모아가지고 얘네들한테 보급해줘야 돼. 일단 용병을 저기에다가 좀 보내줘야 돼.
보내줘야 돼요.
어쨌든 여러분, 여기가 화살이 수가 안 차기 때문에 꼭 해줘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오케이, 최대.
보급 됐고.
사람 보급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. 아, 이거라도 얻었으니 다행이다. 이걸로 못 죽여?
나 이제 성 정벌해야 된다.
아, 이제 나 죽었다.
나 이대로는 100% 죽는다. 이거 두 명으로. 오케이. 이대로 다 공수지. 아, 세 명으로 어떻게 버텨. 나가. 그냥. 아, 여기까지 어떻게 가지? 1층에서 2층까지. 안 되겠다.
여러분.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
안 만날 거예요. 아직 더 할 거예요.
계속 할 거야, 이거?
아직. 에릭. 여기에다가 두겠습니다. 반칙이기 때문에. 그런데 얘네들은 반칙 아니에요. 얘네들은 암살자라 가지고 뒤로 바로 가가지고.
자, 획득할게요. 보상을. 포카스펙 깔 건가요?
당근하죠.
아.
오고.
그냥 얘 여기 가운데도.
아, 하지 마.
얘 그냥 가운데도 있지. 이 보스 가운데 두지 그냥.
대열이 딱 맞아야 돼. 대열이 이 정도면 맞은 것 같지?
지 기마병.
응?
여기 하얀색 기마병 죽었다고.
어. 기병?
응.
기병 우리 하나밖에 없어.
아니야, 두 개 있어. 얘하고 이. 그리고 또 하나. 얘.
대장은 당연히 기병이고 얘 두 개. 그리고 얘 전사.
전사가 미리
전사는
전사가 미리 처치해주고 기병이 다 처치해주고 마지막 보스가 다 처치.
아, 보스 안 나오나? 이 필살기, 악마 필살기 써야 되는데. 오케이, 악마 필살기.
자기 잘난 척 하려고 필살기 쓴 거예요.
이거 선물! 오케이.
골드로 그거. 162, 슈퍼카드 100 깔 수 있어요. 근데 왜 까는 거야?
오케이. 도적. 섬광사. 도적.
근데 그거 왜 안 써?
어떤 거?
무슨, 기사 여기 두 명?
응. 섬광사 두 명.
카드가 까길 잘했어?
응. 섬광사 엄청나게 좋은 거야.
나한테 속아 넘어갔지. 하지만 좋은 게 나갔지.
아니야, 섬광사 속아나는 거 아니야.
진짜요?
응.
하나만 더. 두 개?
진짜 좋아요. 이거. 솔직히 이거 엄청 좋은 거예요, 섬광사. 오, 봐봐. 아까 이상한 거 막 나왔지? 그게 섬광사야.
막 체력 회복?
아니, 싱싱싱싱 한 거 있잖아.
야, 안 보였네.
이씨. 그건 말고.
자, 여러분. 근데 있잖아요. 이거 아세요?
네. 어떤 거요?
우리가 수가 더 적은데 우리가 100% 이기게 된 거예요.
왜냐하면 우리 아군이 좀 더 세. 도적? 쓸모없는 도적.
레벨업해.
도적. 됐다. 도적 엄청 많아. 레벨업 좀 해.
도적은 좀 더 많아지는데?
이야.
이제 덱 됐나요?
아직이요.
도적 좀 더 모아야 돼요?
아, 네. 좀 더 모아야 해.
근데 도적은 점점 수가 더 많아지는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적어져요. 대신에 레벨은 높아져요.
아니에요. 아까 3명이 또 4명. 1, 2, 3, 3명이었는데 1, 2, 3.
아니, 6명에서,
아, 3명이지.
아니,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6명에서 4명이 되는 건 2명이 죽은 거잖아요.
아니죠. 6명에서, 아니, 3명에서?
아니, 3명이 2개가, 3명이 6명이 있어야지 된다니까요.
아, 그러세요? 네.
그럼 모두
안녕히 계세요. 그럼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